어, 눈이 뽀도독 뽀도독 뽀도독. 어제 날씨가 많이 춥고 눈이 내려서 지금 온 세상이 하얗게 변했어. 하얀 눈이 내려서 하얗게 변했지. 어, 아무도 저수지 도우는 사람이 없네. 나 혼자 광순이하고 어, 약속했는데 광순이가 친, 갑자기 친구 와가지고 못, 못 나온다고 해서 혼자 나와가지고 지금 혼자 돌고 있어. 오, 좋아, 좋아. 온 세상이 햇살과 함께 하얗게 변했어. 하얀 눈이 내리면.